여러분 반갑습니다. 철물점티비입니다. 한 한 달 전쯤에 저희 매장에 그 디월트에서 나오는 필드 어택, 그 맞죠? 필, 이건 총인데? <laughs> 무슨 서든어택도 아니고 필드 어택이 왔었었잖아요. 그때 실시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꽤 괜찮은 아이템이 있었어요. 이게 공구라기보다는 아이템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나을 거예요. 얘는 뭐라고 해야 되냐, 공구가 아니라는 느낌이 드니까요. 그때 실시간 영상 들어오신 분들이 저한테 뭐라고 말씀을 해주셨냐면, 전마 저거 저거 백 퍼센트 산다, 저거 백 퍼센트 살 거다, 관심 가지는 거 보니까 곧 사겠네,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해주셨었거든요. 근데 이게 웍스에서 정말 이쁘게 나오거든요. 이게 뭐라고 해야 되냐, 디자인이 와 정말 미치게, 어우 죄송합니다. 이게 언어 표현이 그렇죠. 정말 이쁘게 나왔었는데 그게 정발이 언제 될지는 모르겠어요. 본사에 문의를 했는데 정확한 답변을 듣지를 못했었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한다? 디월트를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디월트에서 나오는 충전 블루투스 스피커 디씨알 공일일 케이알인데요. 뒤에 케이알이라는 넘버가 붙었죠. 해외에는 이게 공일일인가? 아니다, 공일일은 국내고 일공일인가 뭐 공일공인가 다 떴는데 바뀌면서 뒤에 케이알이 붙은 것 같아요. 자, 요즘에 공구 막 그렇게 얘기를 하죠. 감성 몇 프로에 성능 몇 프로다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성능만 좋다고 사던 시대는 끝났다, 뭐 감성이 들어가야 잘 팔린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얘는 감성 백 퍼센트입니다. 아, 제가 이거를 지금 며칠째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희 현장이 지금 철거 작업을 하고 있어가지고 철거 작업은 좀 지루하고 힘들잖아요. 그래서 조금 신나게 하기 위해서 이게, 이게 사용을 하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제가 느낀 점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리가 정말 큽니다. 핸드폰 음량을 최대로 해놓고 제품의 음량을 최대로 하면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 삼십 미터 밖에서도 시원시원하게 들려요. 가까이서 틀면 시끄러워서 귀 막아야 됩니다. 그 정도로 시끄러워요. 그리고 두 번째, 이게 delay가 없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블루투스 연결을 하잖아요. 그러면 음악은 상관없어. 뭐 음악은 뭐 delay가 있든 말든 뭔 상관이야. 그게 아니고 만약에 내가 영상을 본다, 유튜브 영상을 틀었다, 그럼 차에서 블루투스 연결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입이랑 소리가 따로 놀아. 막 입은 약 막, 막, 막 얘기하고 있는데 막 일 초 뒤에 막 소리 나오고 막 그러거든요. 좀 심할, 뭐 이건 뭐 좀 오버가 심하긴 하지만 심할 때는 그래요. 뭐 하여간 이게 안 맞습니다. 이거 전문용어로 뭐라고 하더라? 그 뭐죠 그거? 뭐 있는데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 두 가지. 사실 이 블루투스 스피커의 가장 큰 기능은 그 두 가지잖아요. 말 그대로 스피커, 소리가 커야 되니까 합격. 부가적인 기능, 음악과 영상이 동시에 나온다. 그것도 합격. 사실 뭐 나머지는 부가적인 기능이죠. 그렇죠. 그래서 불편한 점 없이 굉장히 잘 쓰고 있었는데 리뷰를 하려면 조금 속속들이 따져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때 뭔가 불편한 게 나옵니다. 그 뭔가 그 케이크 자를 때 뭔가 사선으로 자르는 듯한 그런 불편함이 여기서 느껴졌었습니다. 자, 서두가 길죠? 일단은 디테일.
요렇습니다. 오늘은 여기 정면 카메라에다가 얘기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다른 걸로 블루투스 음악을 틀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외형은 요렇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laughs> 진짜 이뻐요. 이게 실물로 보면 더 이뻐. 아, 이 영상으로 표현되지 않는 이 이쁨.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 감성 백 퍼센트라고 했잖아요. <laughs> 진짜 이게 감성 백 퍼센트입니다. 디월트를 누가 성능 주고 사나요? 이게 감성으로 사는 것이. 그 노란 검정의 그 이 감성. 자, 이렇게 생겼죠. 이게 굉장히 이쁜데 앞에 철판이 조금 디테일해요. 이게 아무래도 디월트라는 회사는 현장에 그런 소리를 듣는 회사이기 때문에 디테일을 살피잖아요. 근데 현장은 조금 억센 곳, 터프한 곳이 많기 때문에 요런 거에 관한 손상이 높을 수가 있는데 굉장히 탄탄한 홀 강판을 썼어요. 이게 홀 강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그 타공판이라고 해야 되나? 소리가 나올 수 있는 이 철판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굉장히 잘 만들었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 미끄럼 방지. 가운데 여기 고무가 미끄럼 방지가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안 미끄러져요. 이게 제가 뭐 마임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제가 뭐 힘 안 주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진짜 안 밀립니다. 힘을 줘도 그냥 이런 식으로만 밀릴 뿐이지 밀리질 않아요. 그만큼 미끄럼 방지가 잘 돼 있다는 얘기예요. 왜냐? 이게 뭐 철판 같은 경사면이 있을 수도 있고 어딘가 놔서 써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미끄러지면 불편하니까 이런 디테일을 잘 살린 것 같아요. 그 다음 뭐 고정을 할 수도 있어서 만들어 놓은지는 모르겠는데 요 부분 요 부분은 뭐 피스를 고정해서 이렇게 걸어라는 얘기인가? 뭐 이렇게 걸어라는 얘기는 그건 것 같은데 이거는 뭐 크게 쓸 것 같진 않아요. 세 번째, 핸드폰 거치 기능인데요. 아, 요거는 하, 좋아요. 이게 뭐가 좋냐면 블루투스가 얘가 최대 삼십 미터인가까지 연결이 되거든요. 근데 이걸 잘 안 들고 다니게 되잖아요. 어차피 뭐 음악 들으려고 핸드폰을 켜놨으니까 굳이 쓸 일이 없는데 그때는 <laughs> 요렇게 거치를 하고 사용을 하면 됩니다. 요런 식의 요런 각도로 거치가 돼요. 핸드폰 케이스를 쓰게 되면 조금 더 이렇게 높게 섭니다. 지금 요게 촬영용 핸드폰이라서 그게 없는데 조금 더 서요. 요런 느낌으로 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디테일이 뭐가 있냐, 여기 보시면 손잡이에 요렇게 홀이 있거든요. 뭔지 아시는 분? 맞아요. 핸드폰 충전선을 요렇게 넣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넣어서 요렇게 꽂아서 꽂아 꽂아 꽂아서 요렇게 놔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 충전기를 꽂아놓고 여기다 꽂아 쓰냐라고 말씀을 하신 분이 계실 텐데 그거는 사용법에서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 마지막 그 케이크를 정중앙이 아닌 사선으로 자른다는 그 살짝 이것만 완벽했으면 저는 진짜 이거 백 점 주고 싶은데 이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요즘에 아이폰이 아닌 갤럭시나 엘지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이 좀 크잖아요. 그때 핸드폰을 넣으면 아, 떠!
이 다 들어가지가 않아요. 이 뭔가 그, 그 불편한 그 느낌, 그, 그 있잖아요. 이렇게 싹 맞아 들어가면 되게 이쁠 텐데 그, 아, 뭔가 어긋난 그 느낌. 그렇구요. 자, 제가 오늘 너무 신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만 하고 있는 것 같나요? 이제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품의 사용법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버튼, 요 부분 전원 버튼이에요. 맞아요. 키고 끄는 버튼입니다. 그 다음 요렇게 볼륨, 볼륨이 있어요. 여기는 플러스 볼륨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볼륨입니다. 그리고 요 좌우 부분 트랙 변경 버튼이고요. 요 부분 일시정지와 시작 버튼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요 부분은 블루투스 연결 버튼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무슨 창 같은 게 이렇게 떠 있죠. 이게 전원과 블루투스 연결 유무의 그 라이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제품이 끌렸던 추가적인 한 가지의 이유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배터리가 십이 볼트, max 십이 볼트죠. 이십 볼트, max 이십 볼트고요. 두 개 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 뭐 같이 꽂는다는 얘기가 아니고 이십 볼트도 체결이 되고요. 십이 볼트도 체결이 됩니다. 같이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십이 볼트, 이십 볼트 뭐 한 가지씩 가지고 계신 분들도 같이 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한 가지 불편한 점이 있대요. 요거는 제가 해보진 않았는데 우리 그 오십사 볼트 배터리 있잖아요. 디월트에서 나오는 그거는 빡빡하게 들어간대요. 되는데 굉장히 빡빡하다고 합니다. 요건 혹시 이 제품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이 계시면 그 배터리가 어떻게 끼워지는지 댓글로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이제 켜봐야겠죠. 실제로 어떻게 연결되는지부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핸드폰을 켜신 다음에요, 요렇게 윗부분에 블루투스 버튼을 먼저 누릅니다. 요렇게 블루투스 버튼을 누르게 되면 요렇게 연결 상태가 뜨죠. 그때 기계를 켜신 다음에 블루투스 버튼 요거 디리리리 했죠? 켜진 거예요. 블루투스 버튼을 꾹 누릅니다. 띠리 했죠? 그러면 요렇게 연결 가능한 디바이스에 요렇게 디씨알 공일일이라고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요거를 누릅니다. 그렇게 되면 요렇게 연결하시겠습니까? 하라고 뜨거든요. 그때 확인을 눌러줍니다. 띡 했죠? 그럼 연결이 된 거예요. 자, 이제 음악을 틀어줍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철물점티비입니다. 오늘 어, 듣기 싫어. <laughs> 요렇게 연결이 된다는 얘기예요. 일단은 이게 소리가 얼마나 큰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번 더 틀고 핸드폰 음량을 최대로 올린 후 얘도 한번 최대로 올려볼게요. 자, 갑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철물점티비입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볼트에 관련된 거의 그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커요. 자, 이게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그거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입이랑 소리가 따로 노는지 안 노는지. 일단, 일단 소리를 좀 줄이고요. 이 영상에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반갑습니다. 철물점티비입니다. 오늘은 촬영을 준비를 하던 게 아닌 갑자기 찍게 된 제품이에요. 영상 보시는 분들도 갑자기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제품인데, 제가 공구 책자 보는 거를 좋아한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신제품 공구 책자를 막 보고 있... delay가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맞아요. 없다고 보는 편도 맞을 거예요. 그만큼 제품을 잘 만들었습니다. 일단 지난번에 필드 어택 오신 분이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기를 제가 그걸 물어봤거든요. 이게 배터리가 얼마나 가요? 라고 물어보니까 보통 뭐 필드 어택 이, 삼 일 다니는데 이, 삼 일 동안 써집니다. 오 암페어 배터리 끼웠을 때 한 이, 삼 일 써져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정도 쓰는 것 같아요. 뭐 되게 오래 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그게 크게 의미가 없는 게, 이게 전기가 없는 곳에서 사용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전기를 사용하는 곳에서 쓰는 것도 많고, 이게 말이 맞나? 그리고 요즘에는 보조 배터리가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뭐 배터리 한두 개쯤이야 추가로 충전할 수가 있으니까 뭐 이, 삼 일 쓰는 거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지금 리뷰를 준비 중인 게 있는데, 요즘에 요렇게 차량 점프도 되고 뭐도 되고 뭐도 되고 하는 이런 대용량의 멀티 보조 배터리가 나오거든요. 이 제품이 이렇게 보시면 이백이십 볼트도 같이 쓸 수 있게 나와요. 그러니까 뭐 디월트 충전기랑 배터리 한두 개 더 들고 가놓고 충전하면서 쓰면 된다는 얘기니까 어떻게 쓰냐에 관한 그런 거는 요즘 시대에 잘 맞지 않지 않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큐 앤 에이나 그런 질문들도 많이 있던데, 이게 출력용 유에스비지 입력용 유에스비가 아니라서 여기다가 유에스비 음악을 넣어놓고 여기다 꽂는다고 음악이 출력되질 않아요. 요거는 핸드폰 충전용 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이게 뭐더라? 이게 몇 암페어더라? 되게 빠르지는 않던데. 유에스비가 이 점 일 암페어. 그러니 그냥 유선 충전이 지원된다. 고속 충전은 아니에요. 유선 충전이 지원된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갤럭시 에스 텐 같은 경우에는 두 시간 반, 세 시간 정도면 완전 충전이 된대요. 그냥 저냥 쓸만한 충전기용으로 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이 금액이 십만 원 중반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정말 괜찮은 금액이라고 느꼈습니다. 디월트, 뭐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베어툴 같은 경우에는 디월트 충전기랑 배터리를 가지고 계신 분들에 한해서 이 제품은 본체만 구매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디월트에서 나오는 충전 블루투스 스피커를 소개를 해봐드렸는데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철물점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디월트는 확실히 감성이 미쳤습니다. 이 제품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얘는 너무 잘 만들었어. 이거 가면 이거 뭐 어디 캠핑장이나 그런 데 들고 가면은 뭐 이목 집중이야. 그렇다고 제가 관종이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그냥 이쁘다, 그 정도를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예요.